이번 주말 로만 돌리제는 UFC 옥타곤에서 진짜 완전 개박살납니다. 상대가 누구냐고요? 압박, 체력, 그래플링, 타격까지 다 되는 미친 괴물 앤서니 에르난데스. 돌리제요? 딱 한 방이에요. 근데 그 한 방 빼면 그냥 텅 빈 드럼통이에요. 체력 없지. takedown 방어율 33%지. 나이는 무려 37이지. 이건 솔직히 경기 전에 이미 끝난 거 아님? 반면 에르난데스는 지금 커리어 정점입니다. 7연승의 타격 정확도 올라오고 grappling은 원래부터 미쳤고 박준영, 브랜든 앨런, 샤바지언까지 강자들 줄줄이 찍어 눌렀어요. 이젠 submission뿐만 아니라 타격까지 다 되는 완성형 괴물이에요. 돌리제가 초반에 펀치 던지죠? 에르난데스는 그냥 붙어서 숨 못 쉬게 만들고 땅에 눌러버립니다. 그리고 어떻게 되냐고요? 때리고 조르고 부수고. 돌리제는 체력 앵고 멘탈 붕괴, 결국 submission 패배. 라스베이거스 oddsmaker 배당이 왜 에르난데스 마이너스 350인지 아세요? 이건 그냥 믿고 가는 픽이니까요. ESPN도 submission 예상했고요. 팬들도 이미 눈치챘어요. 이번 경기 돌리제가 살아남는 게 기적입니다. 에르난데스 3라운드 submission 또는 만장일치 판정승. 돌리제는 그냥 지옥 투어 예약이에요. 자, 여러분의 선택은 돌리제 한방이냐, 그렇지 않고 에르난데스의 지옥 압박이냐? 댓글로 예측 남겨주시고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및 구독은 사랑입니다. 이번 주말 그냥 묵고 더블로 가시죠.